아, 진짜 귀엽다.
깨졌어.
아, 깨졌.
내가 새거 내가 너무 많아가지고.
왜 그렇게 많아?
3일 더 와가지고.
어?
<laughs> 3일 올출했으니까.
아, 예쁘다. 뭐야, 이거 예쁘다. 잘하셨다. 뭐야, 진짜 예쁘다. 좋아. 여기도 있다. 뽑아볼게. 안 보이네.
오, 오. 정말요?
이거 몇 개 모으면은
9개요? 아.
여기서 3등! 3, 4, 4, 5, 5, 5. 이거를 9개를 모으면 뭘로 바뀌는 거예요? 그럼 근데 이게 저거 받으면은 얘네 다 없어지는 거예요?
아, 그래요? 이 트랙터 장이 선생님. 아.
아, 이건 거지? 응. 3개? 여기 3개. 땡. 축하해. 땡. 2. 하트. 정말? 요.
먹으러 가기로 했는데.
좋아요, 좋아요. 완전 좋아요. 아마 저 막 성인이라고 하면 다 팔로우 누르고 다녀가지고. 나는 무엇의 유입도 아니었어. 난 진짜 그냥 알고리즘의 선택이었어. 저도요. 진짜요? 원래 이 아이돌이 내 탑라에 아무것도 안 떠. 그냥 한 명도 안 떠. 응. 내리다가 풀렸는데 갑자기 보니까 표정 딱 변하는.
이거 보면서
우와, 대박이다. 원본 영상 봐야지 이러고 이제 보다가 노래 좋다 이러고 그 무대를 보는데 그 밑에 그 환웅이 월함이 딱 직캠이 딱 뜬 거지. 거기서 이제 눈이 돋았어. 네 얼굴이 뭐야? <laughs>
음식 있는 것만 이런 거.
와우. 그지? 어, 짱구다. 우와. 우와, 이게 뭐야?
이 위에 이게 뭐지? 떡인가? 털 정리를 안 해가지고 저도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뭔가 제가 일단 망칠 것 같아가지고.
저도
아니 얼굴 나오는 것도 달라요.
볼륨 차이가 많이
볼륨이 완전. 우와! 조금 그거 했다고.
다시.
아 근데 진짜 예쁘다.
얘는 경락을 해도 못생겨서. 내 손도
저 진짜 이번에 가는 콘서트가 완전 생애 처음이에요.
응? 어, 우리 시온이랑 투샷이잖아. 아, 그래도 같다. <laughs> 에라이. 맨날 오등만 나와.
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겁나 귀엽잖아.
가보자고.
아?
이거 맞아? 그거 아닌 것 같아. 또 5등이야.
자, 뜯어봅니다.
따라따라따. 요즘 애들 따라따라따 안 한다던데.
두둥.
두둥. 너무 귀엽다.
어, 진짜 귀엽다.
아, 어떡해. 완전 말랑말랑해.
그니까. 바로 도박에 중독된 사람의 공중샷. 아하.
아니, 너무 예뻐.
예쁘지?
네, 오더레로 깜짝고 들고 왔다.
팔이 꺾였는데 지금.
이 비포부터 보여주세요. 알겠죠? 비포입니다.
나와?
오, 오.
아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됐다, 됐다. 봐봐.
둘 다 말을 잇지 못하고 큰 걸로 씌워볼게. 어, 이거 괜찮다.
색깔도 괜찮다. 어, 색깔도 괜찮아.
어, 이거 괜찮다.
딱이다, 딱이다. 아, 귀여워. 내가 이걸 언젠가 살 것 같아서 포카 한 칸 비워놨어.
잘 비워뒀어?
언니 너무 지려. 이 집 나갔잖아.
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애가 기울어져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유튜브로 볼게요. 고기 사망. 아니, 너무 뭔가 이렇게 찹하고 붙어있는 것 같지 않아?